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신협 협동조합에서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채용을 시작합니다. 총 39명의 인원을 뽑게 되고요. 지역 신협별로 이번에 공동 채용으로 진행하는 공고이기 때문에 중앙의 채용이 아니라는 점 꼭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세부사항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느 때처럼 자소서 항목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작성법 가이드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2번의 신협 지원 동기랑 4번의 현재 신협이 직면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 그리고 이슈들, 그리고 과제들에 대한 내용들도 좀 일부 같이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취업은 옴스잡스.
1번 항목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항목 쓸 때 보통 이제 신협이라는 곳이 이제 금융기관이다 보니까 억지로 이제 서비스 역량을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우선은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다양한 알바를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서 고객들을 감동시키고 만족시켰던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은행에서 잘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접근을 또 할 텐데, 그러다 보면 이게 너무 천편일률적이고 그리고 차별화도 안 되고 너무 어색하고 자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걸 접근할 때부터 나는 이런 사람이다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뭐 예를 들면 알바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알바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해서 고객을 만족시켰던 경험이 있다. 나는 이런 장점, 나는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다. 자, 이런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은행 업무에 있어서도, 은행이 아니라 조합이죠. 조합 업무에도 어떻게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합 업무에 필요한 역량을 강조할 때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특징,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논리를 만들고 관련된 경험을 제시함으로써 그런 내가 가지고 있는 특징, 장점 분명하게 어필하고 그게 어떤 식으로 은행 업무나 조합 업무에 활용될 수 있는지로 연결하는 접근으로 가는 게 차별화도 훨씬 쉽고 그리고 훨씬 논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접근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2번 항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신협 지원 동기인데요. 이 신협이라는 곳은 결국에 상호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농협이나 아니면 새마을금고와 같은 조합원들의 공동이익을 추구하는 이 금융 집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 상호금융의 성격을 분명하게 이해하는 게 이 신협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필요한 이해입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일반 금융기관들, 예를 들면 저축은행이나 일반 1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이 광범위한 지역에서 이 고객들로부터 수신을 받아서 수신받은 금액을 맡아주면서 동시에 이제 여신을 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상호금융, 이런 신협을 포함한 새마을금고나 농협 같은 경우에는 이 조합원들로부터 자금을 이제 출자받아서 출자금을 통해서 예를 들면은 지역 그 특정 공동체에 기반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거기서 걷어들인 이익을 다시 조합원들과 이 출자한 그 조합원들에게 돌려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금융 서비스의 목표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이 영위하는 사업의 목표 또한 다르고요. 그러니까 일반 금융기관은 수익 추구를 통해 수익 추구가 목표라고 한다면 이런 이 상호금융 같은 경우에는 이 공동체 조합원들의 부흥, 번영, 그리고 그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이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반드시 생각하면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 신협은 새마을금고나 농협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농협수협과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네이버에서 그 신용협동조합 사전 검색하셔가지고 내려오시면 그 차이점이 분명히 여기 보이는데요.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지역이 농어촌 지역에 기반한 이 조합원들의 이 금융 서비스라고 한다면, 신용협동조합은 뭐 교회, 학교, 직장, 단체 이런 공동연대를 기반으로 중소도시를 위주로 많이 조직되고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신협 같은 경우는 무슨 서울 약사 신협도 있고 뭐 아니면은 어떤 개인 택시 신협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공동으로 묶을 수 있는 어떤 단체의 조합원들이 함께 모여서 어떤 금융 공동체를 결성하고 그 안에서 금융 서비스들을 그 관련된 그 조합원들에게 제공하는 형태가 이 신협이 가지고 있는 그 금융 서비스의 특징이라는 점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이 새마을금고 농협수협과 달리 중소도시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집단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상호금융 서비스를 제안하고 있다라는 점이 신협의 특징이고요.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지원 동기를 좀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신협 홈페이지에 이제 회사 소개 부분에 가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거예요. 뭐냐면은 일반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영세상인들이나 아니면 사회적 경제, 이 경제적인 지위가 약자의 위치에 있는 분들이 1금융권에서 대출을 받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이 공동단체가 함께 의기투합해서 모인 이 금융단체에서는 이런 사회적 약자나 소외계층에도 그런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상호금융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것이라고 좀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회 포용 성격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금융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사업이나 생업, 생활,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자금을 공급해주고 금융 서비스 제공을 통해 걷어들인 수익을 다시 조합원들과 공유함으로써 지속적인 경제적 약자들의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신협이 갖고 있는 역할이 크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조합원들의 번영이 이 신협의 존속과 더 원활한 금융 서비스, 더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이 기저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런 측면에서 신협에서는 다양한 복지사업, 뭐 아니면 금융 서비스, 다양한 형태의 금융 서비스를 서비스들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복지 사업들이 어떻게 이런 신협에 가입된 조합원들의 더 단단한 경제활동을 가능하게 도와주는지, 어떤 형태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것들이 그런 경제적 약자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혜택과 번영을 도와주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 찾아보셔서 그런 것들이 실제로 이런 지역 내지 단체에 기반한 이런 조합원들의 경제활동에 있어서 큰 도움을 준다라는 식으로 신협의 역할을 중심으로 지원 동기를 써보신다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는 좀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찾아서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될 수 있는 그런 좀 팩트들은 좀 덧붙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3번 항목, 구태의연하게 협업이나 리더십을 보여주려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뜻이냐면 구성원으로서 내가 역할한 걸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리더십을 발휘한 사례도 좋긴 하지만 내가 조직을 위해서 무언가를 개선하고 나서서 책임을 맡아서 정말 역할을 충분하게 잘 수행해가지고 조직에 기여한 내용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부담스럽게 아, 꼭 리더십을 보여줘야 되나? 꼭 협업을 보여줘야 되나? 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조직에 기여했던 적이 있나? 를 중심으로 먼저 접근을 하고, 그게 리더 활동을 통해서라면은 내가 리더로서 기능해서 그랬던 거라면 리더 역할을 했던 자소서를 쓰면 되는 거고요. 꼭 리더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내가 맡았던 역할에서 어떤 충분한 소임을 다해가지고 거기서 뭐 이 조직의 위기를 막았다든지 조직의 어떤 효율 개선에 있어서 내가 역할을 한 게 있다든지 한다면 그런 역할을 중심으로 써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좀 접근을 해서 소재를 좀 도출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소재 도출하지 마시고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요런 흐름을 중심으로 소재 도출해 보시면 좋겠고, 소재 작성할 때는 그래서 내가 당면한, 조직이 당면한 문제, 상황이 무엇이었는지를 먼저 분명하게 좀 드러내시고요. 거기서 나의 역할은 무엇이었는지, 이게 리더일 수도 있고 아니면 또는 조직 구성원이었을 수도 있겠죠. 그 안에서 리더로서도 더 구체적인 역할까지 좀 작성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역할을 드러내고 나는 어떻게 기능, 행동, 역할을 했는지 최대한 구체적인 과정을 풀어주면서 그를 통해 해결한 문제, 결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이제 느낀 점도 간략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느낀 점은 최소 100자 이내 내지는 아무리 많이 써도 150자, max 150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사실 100자 정도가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전체 700자밖에 안 되는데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역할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체 다 제대로 보여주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다가 한 600자 정도 때려 박아야 되고요. 그리고 어차피 소제목도 쓴다고 생각하면 한 50자 할애하고 그러면 이 내 경험 부분은 뭐 실질적으로 한 500자밖에 못 쓰는데 결론 부분은 200자 이상 쓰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 구체적인 어떤 행동을 했는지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분량 구성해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4번 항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에서 여기 나오는 이 질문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그 신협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많은 상품을 팔고 거기서 수익을 거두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그런 수익 활동과 이런 신협에서 내가 하고 있는 업무들이 우리 조합원들의 번영, 이 조합원들에게 혜택을 돌아갈 수 있는 방향으로 고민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핵심적인 이 과제 랄까요? 아니면 어떤 목표랄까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 신협에서 근무하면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라는 이 항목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참고할 때는 여기 아까 신협 안내, 신협 소개에 있는 부분 중에서 운영 원칙에 가서 여기 조합원에 대한 서비스 1, 2, 3번 부분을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취약계층에게도 포용적인 그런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조합원들에게 계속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탄탄한 재무구조 그리고 재무관리가 핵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무구조를 강화할 수 있는 다양한 고민들, 내부 통제를 철저하게 지킴으로써 그런 것들을 달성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떤 부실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요소에 대한 조기의 모니터링을 통해서 재무구조 개선이나 재무구조를 좀 더 건전하게 만들 수 있는 노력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수익금은 당연히 배분을 해야겠죠. 조합원들에게. 배분하는 과정에서 좀 더 투명하고 그리고 투명하게 배분할 수 있는 그런 투명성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방금 봤던 내용을 기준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내용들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 세 가지 정도. 그리고 나서 관련된 경험을 여러분들이 좀 이어서 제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시를 하냐면 예를 들면 뭐 이런 사회적 약자를 위한 포용력 있는 금융 서비스 제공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이런 뭐 구석구석까지 뭐 따뜻한 관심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팀원들과 함께 뭐 조모임을 할 때 아니면 동아리에서 리더로 활동할 때 어떤 식으로 좀 더 포용력 있게 단체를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었던 적이 있는 사례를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두 번째로 뭐 예를 들면 건전한 재무구조 달성이나 관리를 위한 활동들을 얘기할 때 있어서는 뭐 예를 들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무제표 뭐 아니면 회계적인 역량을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체계적이고 뭐 예를 들면 꼼꼼한 업무 수행을 통해서 무언가를 잘 관리했던 경험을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마지막으로는 투명성 제고나 이런 측면에 있어서 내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투명하게, 얼마나 좀 이제 공명정대하게 일을 함으로써 공동의 이익에 기여할 수 있는지, 그런 투명한 운영에 기여할 수 있었는지에 해당하는 그런 과거 사례를 찾아서 제시를 해볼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역 신협 채용 지원하시는 분들 요거 영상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